네, 길가에 쌓인 낙엽들만 봐도 이 가을이 얼마나 깊어졌는지 실감납니다. 다소 흐린 하늘빛이 아쉽긴 하지만 먼지 걱정도 없고 낮에는 날도 적당히 선선해서 완연한 가을을 만끽하기 좋은데요. 다만 흐린 하늘 속에 늦은 밤부터 수도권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겠고요. 휴일인 내일은 작은 우산이 필요합니다. 곳곳에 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 아침부터 밤사이 중부지방과 호남, 경북 내륙 지역에는 비가 내릴 텐데요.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많지 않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나면 날은 부쩍 쌀쌀해지겠습니다. 월요일 아침 기온 서울은 칠 도, 주 중반 들어선 영 도 선까지 떨어져서 이 겨울의 초입에 서 있는 듯 춥겠습니다. 내륙과 산지 많은 곳들로는 영하권으로 곤두박질 치는 만큼 추위에 걸맞는 두툼한 겉옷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비가 조금 내린다고 해도 양이 적어서 대기의 건조함을 완전히 해소시키기엔 어렵겠습니다. 게다가 강원 산지는 내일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 텐데요. 이 메마른 낙엽이 쌓여있는 가을산은 불씨가 번지기 굉장히 쉽습니다. 화재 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 살펴보면 서울은 십이 도, 대전 십 도, 광주는 십일 도 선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십오 도, 춘천 십사 도, 대구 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